자, 지난 시간 제가 마지막쯤에 설명드린 것 같은데 이게 뭘까요?
크기가 일이고 이렇게 이렇게
음, 방향이 벡터 오피랑 똑같은 애. 아, 이거는 뭐 천천히 보면 이, 이만큼 실수배했다는 얘기잖아 지금. 그럼 얘는, 얘는 벡터의 크기니까 실수입니다. 그럼 벡터 오피를 적절히 실수배했다는 얘기인데 얼만큼 실수배를 했냐? 이 벡터의 크기만큼으로 나눈 거죠. 그럼 이 벡터의 크기가 만약에 오면 오분의 일이 곱해지는 거고 십이면 십분의 일이 그, 어, 곱해지는 거니까 방향이 얘랑 똑같은 단위 벡터 나온다라고 했죠. 크기가 일인 벡터를 우리가 단위 벡터라고 부른다라고 했고, 그 다음은 우리 뭐 많이 보던 거니까 아. 오늘 먼저 그리고 이, 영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루트 삼입니다. 그럼 여기 어딘가 이가 되겠고요. 반지름이 루트 삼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위치하겠죠. 자, 그러면 이 원위를 떼굴떼굴 움직인다라고 해도 우리는 Q가 그리는 도형을 물어봤거든. Q가 그리는 도형이면 길이가 얼마라고? 일. 만약에 P가 여기 있으면 얘랑 방향은 똑같고 길이가 일인 여기 어딘가 Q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P가 여기 있으면 P가 이쪽에 있으면 이게 벡터 오피인데 얘랑 방향은 똑같고 길이가 일이니까 여기 어딘가 Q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 무수히 많은 점을 우리가 다 찍어볼 수는 없지. 그냥 한 개 정도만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자취는 당연히 뭐가 될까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일로 고정이니까 이렇게 돌아나가는 호가 되겠죠. 근데 한 개가 있을 거예요. 이 P는 원위의 점이니까 이런 데는 위치할 수가 없지. 그럼 한 개가 어디냐? 여기 있을 때겠네. 이런데. 뭐 할 때? 여기 끄트머리. 그 다음에 이쪽도 요 끄트머리 이렇게 있을 때. 요 사이로만 그려지겠죠? 지금 요 사이로만. 그러면 호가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텐데 그럼 저는 중심각만 알면 되지. 근데 값, 숫자 자체가 지금 깔끔하지 않니?
이 사 루트 삼
이. 안 깔끔한가? 아, 어, 깔끔합니다.
깔끔한데
여기 몇 도니 그럼?
육십
육십 도.
백이십
내 그림이 너무 좀 음, 음, 안 이쁘다.
일
그림이 안 이쁜데 여기서부터 <laughs> 여기까지가 이고 이게 지금 루트 삼이니까 여기 육십 도 나와야죠. 얼척없이 여기, 여기가 일이네요. <laughs> 어, 아무튼 중심각은 백이십 도지. 백이십 도면 삼분의 이 파이 라디안이 되겠고 되, 됐어? 그림을 제가 조금 정교하게 못 그렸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 호의 길이 구하면 되잖아. 호의 길이. 반지름은 일입니다. 호의 길이는 R세타죠. 반지름은 일이고 그냥 삼분의 이 파이 나오지. 사 번. 됐, 됐습니까?